뱀띠 여러분, 12월에 정말 큰 금전운이 들어올 겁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5가지 숫자를 반드시 기억하세요. 이 숫자들이 여러분의 재물운을 크게 바꿔놓을 겁니다. 영상 끝까지 꼭 보시고 놓치지 마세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분께 더 큰 행운이 찾아올 겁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정성껏 기도해드리겠습니다. 뱀띠는 불의 기운을 타고난 분들입니다. 깊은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겉으로 드러내지 않지만 속으로는 치밀하게 계산하는 분들이십니다. 말수가 적고 조용해 보이지만 머릿속으로는 끊임없이 상황을 분석하고 최선의 방법을 찾아냅니다. 뱀띠는 신비로운 매력으로 사람들을 끌어당기고 필요한 순간에 정확하게 결단을 내리는 힘이 있지만 가끔은 너무 혼자 고민하거나 의심이 많아 좋은 기회를 놓칠 수 있으니 때로는 믿고 나아가는 배짱도 필요합니다. 2025년 12월 뱀띠 여러분께는 조용한 역전의 달이 펼쳐집니다. 뱀은 겨울잠을 자는 동물이지만 12월 뱀띠는 오히려 가장 왕성하게 활동하며 큰 수확을 거두게 됩니다. 한 해 동안 남들 눈에 띄지 않게 차근차근 준비해온 일들이 12월이 되면서 갑자기 빛을 발하고 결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주변 사람들은 뱀띠가 갑자기 성공한 것처럼 보겠지만 사실은 오랜 시간 인내하며 준비한 것이 드디어 꽃을 피우는 것입니다. 12월 뱀띠의 금전운은 특히 두드러지는데 여러 곳에서 동시에 돈이 들어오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월급이나 사업 수익 같은 예상된 수입은 물론이고 잊고 있던 빚을 돌려받거나 오래전에 투자한 것이 수익을 내거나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부수입이 생기는 등 여러 통로로 재물이 흘러들어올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12월에 뱀띠의 진가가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평소 뱀띠를 잘 몰랐던 사람들이 뱀띠의 능력과 지혜를 새롭게 알아보고 인정하게 됩니다. 특히 윗사람이나 영향력 있는 분들이 뱀띠에게 관심을 갖고 중요한 역할을 맡기거나 좋은 제안을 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겨울철이라 감기나 피로에 주의하시고 특히 뱀띠는 차가운 기운에 약하니 몸을 따뜻하게 하고 충분한 영양 섭취로 체력을 유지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2025년 12월 뱀띠에게 대박을 가져다주는 숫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숫자 9입니다. 숫자 9는 불의 기운을 담고 있어서 뱀띠의 본래 기운과 완벽하게 하나가 되는 숫자입니다. 뱀은 탈피를 통해 새로 태어나듯이 변화와 완성을 반복하는 동물이고 숫자 9는 바로 그런 완성과 변화의 순간을 상징합니다. 12월은 한 해의 끝이자 새해의 시작을 준비하는 전환점이기에 숫자 9의 마무리 에너지가 뱀띠에게 완벽하게 작용합니다. 뱀띠가 올 한 해 동안 참고 견디며 쌓아온 모든 것들이 숫자 9를 만나는 순간 폭발적인 결과로 터져 나옵니다. 이 숫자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서 뱀띠의 가치와 능력을 세상이 인정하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9일, 19일, 29일은 뱀띠에게 운명의 날이 될 수 있는데 특히 29일은 12월에 딱 한 번 오는 날이라 더욱 특별합니다. 이날 중요한 만남이 있거나 제안을 받는다면 반드시 귀 기울이시고 신중하되 너무 의심하지 말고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돈과 관련된 모든 일에 9를 활용하시면 좋은데 물건 값을 깎을 때도 끝자리를 9로 제한하면 상대가 쉽게 응하고 반대로 물건을 팔 때도 9로 가격을 정하면 빨리 팔립니다. 통장 비밀번호 네 자리 중에 9가 들어가면 그 통장으로 돈이 자주 들어오고 잘 나가지 않는 신기한 효과가 있으며 차 번호판에 9가 있으면 그 차를 타고 다니는 동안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두 번째는 숫자 2입니다. 숫자 2는 흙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뱀띠에게 안정의 뿌리를 내려줍니다. 불은 화려하고 강렬하지만 쉽게 꺼질 수도 있는데 흙이 그 아래를 받쳐주면 불이 오래도록 타오를 수 있습니다. 뱀띠는 때때로 너무 많은 생각과 걱정으로 불안해질 수 있는데 숫자 2가 그런 불안을 잠재우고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줍니다. 또한 숫자 2는 짝을 의미하기도 해서 12월에 뱀띠에게 중요한 동반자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업상 파트너일 수도 있고 인생의 반려자일 수도 있으며 때로는 든든한 후원자나 멘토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 숫자의 가장 큰 특징은 혼자가 아닌 함께할 때 빛을 발한다는 점인데 평소 혼자 일하기를 좋아하는 뱀띠에게 함께하면 더 큰 힘이 생긴다는 것을 알려주는 숫자입니다. 2일, 12일, 22일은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좋은 날이고 특히 22일은 숫자 2가 두 번 겹쳐져 에너지가 배가 되는 날입니다. 이날 누군가와 중요한 약속을 하거나 계약을 맺으면 그 관계가 오래 지속되고 서로에게 큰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저축이나 장기 투자를 시작할 때도 2가 들어간 날을 택하면 목돈 만들기에 성공하고 안정적으로 자산이 불어납니다. 특히 부부 공동 명의로 무언가를 시작하거나 가족과 함께하는 투자는 2가 들어간 날에 시작하면 대길합니다. 세 번째 숫자를 말씀드리기 전에 잠깐 전달드릴 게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호안석 팔찌를 소개해드릴 때마다 어디서 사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호안석은 호랑이 눈처럼 강한 기운을 담고 있는 돌로 자신감과 결단력을 키워주고 재물과 행운을 불러들이는 힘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계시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 분들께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뱀띠분들처럼 신중하고 조심스러운 분들에게 호안석은 결단의 순간에 주저하지 않게 용기를 북돋워주고 직감을 더욱 날카롭게 만들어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저도 호안석 팔찌를 차고 나서 집중도 잘 되고 긍정적인 기운이 느껴져서 힘이 나더라고요. 게다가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되어서 어떤 옷에나 잘 어울립니다. 오십의 지혜 구독자분들을 위해 2주 동안 10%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영상 댓글에 구매 링크를 남겨뒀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보세요. 항상 50의 지혜를 찾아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 번째는 숫자 18입니다. 숫자 18은 물과 쇠의 만남으로 뱀띠에게 지혜로운 부자가 되는 길을 열어줍니다. 1은 시작과 물의 흐름을 뜻하고 8은 끝없는 재물의 순환을 의미하는데 이 둘이 합쳐지면 돈이 끊임없이 흘러 들어오는 강을 만듭니다. 뱀띠는 돈을 버는 방법을 알지만 때로는 너무 신중해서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숫자 18은 그런 고민을 날려버립니다. 이 숫자를 만나면 뱀띠의 머릿속이 명쾌해지고 이것이다 싶은 확신이 들면서 과감하게 실행에 옮길 수 있게 됩니다. 18일은 뱀띠에게 돈을 벌 수 있는 정보가 들어오는 날입니다. 누군가 좋은 투자처를 알려주거나 부업 기회를 소개해주거나 물건을 싸게 살 수 있는 루트를 알게 되는 등 재물과 관련된 귀한 정보를 얻게 됩니다. 이날 만나는 사람의 말을 잘 들으시고 메모해 두시면 나중에 그것이 큰 돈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금액에 18을 넣는 것도 좋은데 180만 원, 1800만 원 같은 금액으로 투자를 시작하거나 물건을 사면 그것이 나중에 큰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핸드폰 요금제를 18,000원대로 바꾸거나 월세를 18만 원 올리는 것처럼 작은 곳에도 18을 활용하면 전체적인 재물운이 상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숫자 27입니다. 숫자 27은 흙과 쇠가 만나 뱀띠에게 지속 가능한 부를 선물합니다. 이는 기초를 다지고 7은 그 위에 화려한 건물을 올리는 것처럼 착실함과 성공이 동시에 찾아오는 조합입니다. 뱀띠는 한 번에 대박을 터트리기보다는 오랜 시간에 걸쳐 천천히 재산을 불려가는 스타일인데 숫자 27이 바로 그런 뱀띠의 성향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집니다. 27일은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기술이나 자격을 얻기 좋은 날이고 이날 공부를 시작하거나 교육을 받으면 실력이 빠르게 늡니다. 또한 27일에 맺은 인연은 오래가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로 발전하는데 특히 나이 많은 어른이나 경험이 풍부한 사람을 만나면 인생의 중요한 조언을 듣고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돈을 빌려줄 때나 투자할 때 27이라는 숫자를 기억하시면 좋은데 27개월 동안 갚기로 하거나 27개월 적금을 들거나 27일에 돈 거래를 하면 손해 없이 원금을 잘 돌려받고 이자도 챙길 수 있습니다. 뱀띠에게 27은 믿음과 신용의 숫자이기도 해서 이 숫자를 활용하면 주변 사람들이 뱀띠를 더욱 신뢰하게 되고 그 신뢰가 결국 돈으로 연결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숫자 36입니다. 숫자 36은 나무와 물이 만나 뱀띠에게 생명력 넘치는 성장을 가져다줍니다. 3은 성장과 확장을, 6은 순환과 조화를 의미하는데 이 둘이 합쳐지면 자연스럽게 커지고 불어나는 힘이 생깁니다. 뱀은 허물을 벗으면서 점점 커지듯이 뱀띠도 36이라는 숫자를 만나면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는 경험을 합니다. 낡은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용기가 생기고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힘이 솟아납니다. 36일은 없지만 3일과 6일을 잘 활용하시면 되고 369이므로 9일도 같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날들에 오래된 물건을 버리고 새 것을 사거나 안 쓰는 통장을 정리하고 새 통장을 만들거나 헤어스타일을 바꾸고 새 옷을 사는 등 변화를 시도하면 운이 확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36이 들어간 금액으로 자기 개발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데 360만 원짜리 강의를 듣거나 3,600만 원으로 학원을 차리거나 36만 원으로 운동기구를 사는 등 자신에게 투자하면 몇 배로 돌아오는 효과를 봅니다. 특히 건강이나 외모와 관련된 곳에 36을 활용하면 보기에도 좋아지고 실제로 건강해져서 일도 잘 풀리고 돈도 잘 벌리게 됩니다. 이어서 뱀띠와 궁합이 잘 맞는 띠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뱀띠분들이 어떤 띠와 함께하면 재물운과 행운이 폭발하는지 하나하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소띠입니다. 소띠와 뱀띠는 땅과 불이 만나 도자기를 빚는 것처럼 완벽한 작품을 만듭니다. 소띠는 묵묵히 일하고 뱀띠는 조용히 전략을 짜는데 말은 별로 없지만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입니다. 소띠가 성실하게 기반을 다지면 뱀띠가 그것을 활용해 큰 수익을 만들어내고 뱀띠가 좋은 기회를 발견하면 소띠가 끝까지 밀고 나가 완성시킵니다. 이 조합은 특히 돈을 모으는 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데 소띠가 절약하고 저축하면 뱀띠가 그것을 굴려서 몇 배로 불립니다. 10년, 20년 함께 하다 보면 주변 사람들이 놀랄 만큼 큰 재산을 모으게 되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둘째, 닭띠입니다. 닭띠와 뱀띠는 정밀함과 전략이 만나 완벽한 승리를 만들어냅니다. 닭띠는 디테일을 놓치지 않고 뱀띠는 큰 그림을 그리는데 이 둘이 합치면 빈틈없는 계획이 나오고 실패할 틈이 없어집니다. 닭띠가 꼼꼼하게 준비하면 뱀띠가 타이밍을 잡아 실행하고 뱀띠가 방향을 제시하면 닭띠가 하나하나 완벽하게 실현시킵니다. 이 조합은 사업에서 특히 강력한데 경쟁자들이 감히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정교하고 효율적인 시스템을 만들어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둘 다 조용하고 신중한 스타일이라 겉으로는 화려하지 않지만 속으로는 엄청난 실적을 쌓아가며 주변을 놀라게 합니다. 셋째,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와 뱀띠는 재치와 지혜가 만나 세상을 놀라게 합니다. 원숭이띠는 빠르게 움직이고 뱀띠는 신중하게 판단하는데 이 둘의 속도 차이가 오히려 완벽한 균형을 만들어냅니다. 원숭이띠가 여러 아이디어를 쏟아내면 뱀띠가 그중 최고를 골라내고 뱀띠가 전략을 짜면 원숭이띠가 발빠르게 실행에 옮깁니다. 이 조합은 변화가 빠른 시대에 특히 유리한데 트렌드를 빨리 읽고 선점하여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사업이나 새로운 분야, 개척에서 이 둘이 손잡으면 남들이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성공을 거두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뱀띠는 소띠와 함께하면 견고한 재산을 쌓고 닭띠와는 완벽한 시스템으로 승리하며 원숭이띠와는 빠른 변화 속에서 기회를 잡습니다. 이 세 띠는 뱀띠의 조용한 힘을 세상에 드러나게 만들고 함께할수록 서로의 가치가 배가 되어 큰 성공과 부를 이룹니다. 뱀띠분들께서는 이 세 띠를 만나면 쉽게 지나치지 마시고 시간을 들여 관계를 쌓아가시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께 기적 같은 행운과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꼭 남겨주세요. 제가 정성껏 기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